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먼저 관찰하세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어떤 느낌이 듭니까? 너무 쪼글쪼글합니다. 자, 얘는 어이구, 생장점 기형입니다. 자, 느낌이 옵니까? 음, 잎이, 자, 재밌죠? 잎이 뒤로 쳐졌습니다. 자, 보세요. 자, 잎이 뒤로 처지면 무엇이다? 자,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고온장입니다. 만약에 이 농가가 저기 올랑 그런 어, 지역이었으면 잎이 많이 타고 시들었을 겁니다. 여기는 선남입니다. 선남은 어, 다른 면보다 확실히 토양 수분이 달라요. 기준이 이십일, 이 퍼센트인데 여기는 이십사 퍼센트 나옵니다. 그만큼 온도가, 아, 토양 수분이 틀립니다. 자, 시설 조건은 큽니다. 십일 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음, 다들 느껴집니까? 이게 온도의 무서움입니다. 자, 다 잎이 막 뒤로 쳐져 있죠. 이게 온도입니다. 온도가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작물 체내에 변형이 생깁니다. 자, 세포가 안 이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재를 알아야 돼요. 현재가 어떤지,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바꿀 건지. 자, 저는 저거 찝으라 했습니다. 제가 찝고 물을 살짝 주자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작물 재배라는 건 관찰입니다. 그리고 온도, 수분, 온도, 수분으로 인해서 잎이 어떻게 어, 변한다, 그것을 잘 느껴야 됩니다. 자, 또 삼 분이 안 되네요. 이 분 삼십 초지만 뭐 할 말은 다 한 것 같고, 자, 포인트를 잡아 주었습니다. 참고하세요. 저기 보면은 아, 잎이 생기가 없죠. 아, 활력과 생기에 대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음, 활력은 자, 쉽게 잎자루로 한번 볼까요? 잎자루가 이제 들고 있는 걸 활력이 좋다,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생기는 생기는 음, 저 중간, 아, 새잎 그리고 중간 걔들로 판단해도 돼요. 음, 새잎이랑 중간이 어, 어떤 느낌이냐?
개들이 딱 개들의 이제 생기, 그 개들이 이제 얼마나 이제 어, 잎이 이쁜가, 그걸 가지고 생기가 있다 없다 판단을 돼요. 뭐 근본적으로 토양이 이십사 퍼센트니까 뭐 활력은 뭐 있는 겁니다. 물이 있으니까. 하지만 어, 아무리 물이 있어도 자, 생장점과 개수를 보면은 어, 생기는 없습니다. 그래, 비만이죠. 얘를 좀 이쁘게 해줘야 됩니다. 자, 일단 사 분을 <laughs> 찍겠습니다. 자, 좀 더 관찰해 봐요. 자, 이상입니다. 참고하십시오.